비 온다, 비 온다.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네, 오 뭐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네, 아침 방송이에요. 목소리 잠겼어요? 아, 스킨 사고 리뷰해야 되는데 목소리 잠겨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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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온 것 같아. 실바누스. 근데 이게 가격이 사천이백칠십 포인트잖아요. 호라이즌이랑 똑같아요, 가격은. 근데 다른 게 뭐냐면 구성이 달라요, 구성이. 호라이즌이 사천이백칠십 브이피 똑같고 구성은 프렌지, 버키, 스펙터, 불독, 밴달 이렇게 돼 있잖아요. 밴달 하나 있네, 주통, 주총은. 얘는 가격은 똑같은데 프렌지가 아니고 셰리프고 밴달, 팬텀 두 개 다 있고 오퍼레이터 있고 그리고 이제 스팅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약간 스킨 없는 분들이 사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가성비도 좋고. 호라이즌은 약간 핑크핑크하면 얘는 파랑파랑하니까. 네, 이 가격에 칼은, 칼은 없어요. 네. 호라이즌도 칼 없었어요, 그때. 밴달, 스팅어, 셰리프, 오퍼레이터. 뭐, 뭐 이 가격에 효과 바라는 거는 조금 그렇고. 아, 근데 여기 뭐 있지 않을까? 기다리면 뭐 나타나지 않을까? 아, 뭐 있을 것 같은데. 없다고? 그냥 이렇게 만들었다고? 뒤 배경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신챔 숨어있고 이런 거 아니야? 어, 어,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아, 더 확대가 안 돼. 어? 어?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인다. 님들 이거, 이거 보이죠? 아까 제가 보인다고 했었던 이상한 요, 요물, 요물, 요괴. 우와, 반짝반짝거려. 우와. 어, 뒷면 뭐야? 그, 아, 이 색깔, 그거, 아발란체, 맞아. 아발란체랑 비슷하다, 아발란체. 음, 아발란체랑 느낌 비슷하다. 근데 좀 더 어둡고, 반짝반짝거리는 효과가 있어요. 밝은 데 있을 때보다 음지로 가면 이쁘네. 음지, 음지. 여기요, 요런데. 어, 이쁘다. <laughs> 음지에서 봐야 이쁘네, 이거. 밝은 데서 이렇게 약간 좀, 어, 뿌연 느낌? 어두운 데서 봤을 때. 오, 이쁘다. 어두운 데서 되게 이쁘다. 밴달. 밝아, 밝아. 확실히 밝아. 아, 이게 효과가 있네. 봐봐요. 점점 진해지죠? 엄청 진해졌죠? 약간 진한 청바지, 연한 청바지에서 진한, 진한 청바지로 바뀌었어. 그쵸? 오퍼레이터. 응? 뭐야, 저거 뭐야? 저, 앵, 저거 뭐야? 렌즈 뭐야, 렌즈? <laughs> 렌즈 효과.
우와! 양쪽에! 그리고 어두운 곳으로 갔을 때 달이 완전 밝아지고 진짜 반짝반짝이는 효과가 더 잘 보여요. 오, 신기해. 이거 봐, 이거 어두운 데서 줌하니까 더 어두워져. 밝은 데서 하면은 아, 밝아졌지? 밝아졌지? 어, 너무 신기해. 쏴볼까? 뭐 효과는 다를 게 없는데. Hi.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걸 맞. 와우.
좋았어.
적군이
때렸어요 그래도. 빨리 잡아주세요 저 빨리.
우와!
어, 잡으셨네.
<laughs>
아이고.
제거 완료.
야, 야 mid 쪽에 하나, mid 쪽에 하나.
mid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하나?
아, 백사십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오멘 개피.
이걸 예상했대.
아, 인게임에서는 왜 이렇게 다 이쁜 거야, 스킨이. 뭔가 재질이 부드러운 재질.
아.
아, 왜 내가 맞아?
재장전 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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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다.
나는, 나는.
시야 확보 중.
레이나 잘 되잖아요.
재장전 중. 충격 화살. 미안해.
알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
위치 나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맞다.
Come on.
이거 한번 또 go. 오케이.
아, 저, <laughs> 저 감옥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궁 썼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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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빨리.
Nice!
눈을 가려주지.
이거는 나불긴데. <laughs>
어, 어, 뭐야, 이게, 이게 뭐니.
뛰었다, 뛰었다. 아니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Nice!
아니, Goma님 삼 kill 전부 다 해야.
와, 뭐야, 이거. <laughs>
네 명이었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세이지 내가 잡을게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두진 않겠어.
이건 어쩔 수 없어.
Heaven 하나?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카메라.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아, 레이나 센스 봐. 한 발로 끝낸다는 마인. Nice! 돌 것 같은데?
B main에 갇혀있어요, 얘네.
어쩔 수 없어, 이거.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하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까비. 나이스!
수비팀 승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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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다행이다. 아! 아! 다행이다.
와, 이거 다리 보이네.
아! 다행이다.